달둥아, 딸둥아, 꾸야? 꾸야, 이게 뭐야? 어머나, 아이 꾸야, 스트레스 받았어? 별이? <laughs> 별이 놀 거야? 야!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꾸야, 꾸야. 별이가 신났어. 야! 아! 간다, 간다, 간다. <laughs> 잡아간다요. 별아. 응, 달아. 별이가 다 가져갔죠. 어떡해 우리 달둥이. 별이가 가져갔어. 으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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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는 왜 여기 누워서 난리야 너는. 어? 오라방, 까자 어디 갔지? 까자 어디 갔지? 예! <laughs> 간다. 별아, 별아. 하나, 하나, 둘, 간다. <laughs> 어떡해 우리 달둥이. 이거 달둥이 갖고 놀려 그랬는데 그치? 오라방이 뺏어갔어. 응, 오라방이 뺏어갔죠. 제발 직거래. 참, 웃기는 새끼. 별아, 그거 네 거야? 별둥아? 별둥아, 공 어디 있어? 거기 있어? 별둥아 좋아? 공 있어서 좋아? 샥. <laughs> 우, 아구, 아구 잘나네, 아구 잘나네. 간다, 간다, 간다. <laughs> 너무 재밌게 놀아. 별아, 까자 어디 갔지? 별아, 까자 어디 갔어? 까자.
몰라 그래.
까자 어디? <laughs> 간다, 간다, 간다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간다, 간다, 간다.
아, 무는구나.
응, 쪼만하니까. 우리 달둥이는 저러고 있어 그냥.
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우리 달둥이 어떡해. 우리 달둥이 어떡해. 아이고. 저 난리 봐, 저 난리 봐. 아, 달둥아 일로 와. 응, 달둥이 이리 와.
야, 난리 났어.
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머나. 얘가 쫓아갈 수 있게 어디 멀리. 너무 잘 갖고 놀아. 아이고, 어디 갔지? <laughs> 별이 난리 났어. 어디 갔어, 별아? <laughs> 별이가 이겼다. <laughs> 별이가 이겼다. <laughs> 서로. 얘 좀 착해. 지가 물까봐 그러는 거야. 별아, 이쪽으로 더 좀. 어머나! 달둥이 맞았어. 응. 어디 갔지, 별아? 찾아봐. 헉, 거기 있네. <laughs> 잘했어? 별이 잘했어. <laughs> 도망쳐. 옳지.